자, 먹어봐라, 어쩌나 보자. 이야, <laughs> 세 마리. 야, 셋이서 같이 먹는다, 야. 사이좋게. <laughs>
뭐,
야, 굴이 잘 먹는다.
맛이 입맛에 맞나?
아빠, 그래. 여보세요? 예, 예. <laughs> 그럼 저녁에 하면 되지, 뭐. 아침 9시, 아, 네. 그래요. 예, 그럼 저녁 조금 안 될 수도 있어.
뽀꾸미한테 밀렸네.
오늘은 다시는 좀 땀나서 늦게 들어갔거든요. 먼저 하고 계세요.
얼른 먹어라, 이거.
내가 맡아가면 되지.
빨리 먹어.
알겠습니다. 내가 그래 해놓을게요. 삼촌 막에다 내가 갖다 놓을게. 삼촌 막에다 갖다 놓으면 되지. 그 안에다 넣으면 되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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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 먹어? 고래 안 먹어?
아니, 뽀꾸미가 짖어가지고 놀래.
뭐? 뽀꾸미 지서가 지가 쫄았어?
<laughs>
뽀꾸미야 지서?
뽀꾸미가 너무 많이
와. 야, 구월이 좀 챙겨줘라. 구월이 챙겨줘.
지집이 아니어서 그런가.
아니, 근데 걔들이 자기 덩치나 자기 몸무게를 모른다, 이가.
아, 자기가 더 크다는 걸 모르나?
자기가 더 크다는 걸 모르거든. 구월이는 모른다. 아이고, 너무 집에 와가지고 찬밥 신세네. <laughs> 땅바닥에 떨어지고 먹고. 잘라준 게 다 못 비려, 몽실 봐라. 이제 엔간하다. 몽실 딱 져서 이제 지 딱 그만이면 안 먹는다. 자, 보자, 보자. 야, 누가 으르렁 하는 거야? 뽀꾸미가 으르렁 하는 거야? 야, 저 쏘가지 못하네, 뽀꾸미 저. 야, 뽀꾸미가 지금 으르렁 하는 거야, 뽀꾸미가.
보리 먹어, 이거. 먹어. 보리 먹어. 보라, 자.
참 키우기 힘들다, 힘들어.
보라. 그래. 어쩔 수 없다.
<laughs> 몽실 똥 싸러 갔다.
아, 쟤 딱 바로 먹으면,
그 전에 먹었던 거 나온다, 이거. 치킨 뭐야?
이건 다리밖에 없네.